안녕하세요. 지식창고입니다. 예로부터 성인식은 청소년이 유년기를 거쳐 성인으로 접어들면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자격을 부여하는 의식이기에 고대에서부터 다양한 성년 의례가 존재합니다. 이는 일본이라고 해서 예외는 아닙니다. 일본은 매년 1월 둘째 주 월요일을 성인의 날로 지정하여 주로 출신 고향의 지자체에서 공식적으로 지정된 장소에서 열리지만 사실 이러한 일본의 성인식은 그 역사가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1946년 패전 이후 희망을 잃은 젊은이들을 위로하기 위해 열린 사이타마 현의 청년제가 그 시초입니다. 올해 일본의 성인식은 1월 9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심각해지는 코의 여파로 일본 정부는 1월 7일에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긴급사태를 선언하였는데요. 당연히 젊은이들이 대거 몰리는 성인식에 대해서도 자제를 요청하였지만 일부 지자체들은 청소년들에게 평생 단 한 번 있는 의식이라는 이유로 성인식을 강행하였습니다. 특히 올해 3만 7천 명의 성인이 탄생하는 요코하마시에서는 성인식 장소를 두 곳으로 정해 4번에 걸쳐 총 8번의 성인식을 거행하였습니다. 이에 대하여 1월 11일에 일본 국내 언론은 물론이고 많은 국제 외신들은 이에 대한 우려 섞인 기사를 쏟아내었으며 물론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니라서 외신의 보도를 받아 단신기사로 보도되었습니다. 그러나 일본의 최대 포털 사이트인 야후재팬의 1월 11일 저녁 9시 30분경 긴급사태 선언에도 불구하고 성인식 개최 한국보도 라는 마치 한국에서 처음으로 일본 성인식에 대한 부정적인 보도를 하였다는 식의 자극적인 제목의 기사가 게재됩니다. 하지만 이는 사실과 다릅니다. 가장 먼저 이러한 기사를 내보낸 것은 일본 국내 언론 매체였으며 뒤이어 국제외신들이 비슷한 제목의 기사들을 보도하였습니다. 어찌 보면 한국의 이와 관련된 보도가 가장 늦은 축에 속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보도라는 직접적 단어를 언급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기사는 올린 지도 얼마 되지 않아 야후재팬의 상위 랭크에 올라왔으며 지금 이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와중에도 많은 댓글들이 달리고 있습니다. 댓글들의 내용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왜 그렇게 일본이 궁금해? 한국과는 전혀 상관없는 일이니 관심 끊어입니다. 일본 언론이나 국제외신들의 똑같은 내용의 기사에도 이렇게 많은 비판 댓글이 달렸을까요? 단지 몇 분간의 인터넷 검색을 해봐도 이런 내용의 기사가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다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을 텐데 아무리 갈라파고스적 사고방식으로 머리가 굳어진 일본 사람들이라고는 하지만 당초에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뭐 대충 그들의 심리를 짐작해보면 다른 사람들은 다 욕을 해도 너희 한국만은 안 돼 라는 신보가 아닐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보도라는 단어 하나의 조회수가 상위 랭킹에 올라온 것을 보면 일본 사람들의 한국 바라기는 정말 대단하다고 밖에 볼 수 없는데요. 일본은 언제쯤 혐한을 팔아 돈을 버는 행위들이 멈춰질까요? 지금까지 지식창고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